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하부동산이 간다. 정하부동산TV 박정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전라북도 진안군 주천면 대불리에 있는 토목공사가 완료된 운일암반일암 바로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기초공사가 완료된 그런 상태의 에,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 토지에서 전주역까지 약 사십오 킬로미터, 아, 시간으로는 자동차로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남대전 아이씨에서도 한 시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전원주택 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영상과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토지에서 운일암 반일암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임야, 면적은 약 천백칠십구 평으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장의 모습이고요. 배수관과 바닥 기초공사가 완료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은 부지가 높아서 앞쪽에 있는 정남향의 경관이 아주 잘 보이는 곳입니다. 자, 해당 주택 허가부지 네 채와 도로 포함한 부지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총 여섯 개 필지 천백칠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자, 해당 토지 위치가 표시되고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이백 미터만 들어오면 본 토지가 나옵니다. 최근 칠월 십사일에 개통한 구름다리로 운일암 반일암의 절경을 더 잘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까운 곳에 국민여가 캠핑장도 잘 조성되어 있죠. 자, 해당 부지 바로 위에 예쁜 집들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네 채의 건축허가 및 토목공사, 바닥 기초공사까지 완료한 토지가 평당 이십칠만 원이면 매력적인 토지가 분명해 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토지 잘 보셨습니까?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정하부동산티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